만약 제가 이천이십육 년에 잘못된 에스유브이를 구매하면 단 오 년 만에 예상치 못한 수리비로 일만 오천 달러에서 이만 달러까지 날릴 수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말도 안 된다고 느껴지죠. 하지만 동시에 오일 교환 정도만 하면서 수십 년을 거뜬히 달리는 에스유브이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될 가장 신뢰도 높은 SUV 탑 텐을 카운트다운으로 소개합니다. 지갑을 지켜주고 감가상각을 최소화하며 이웃들이 세 번째 차를 알아볼 때도 여전히 달리고 있을 에스유브이들입니다. 일 위는 여러분이 예상하지 못한 모델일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그리고 보너스 코너에서는 베가스 주말보다 빠르게 저축을 날려버릴 두 대의 에스유브이도 공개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현명한 자동차 선택을 할 준비 되셨나요? 그럼 시작해봅시다. 십 위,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 조용히 판을 바꾸고 있는 럭셔리 언더독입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제네시스를 진지하게 보는 사람은 거의 없었죠. 하지만 지금은 메르세데스와 비엠더블유의 정면으로 맞설 에스유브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진짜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걸 실제 신뢰성으로 해낸다는 겁니다. 지브이 팔십은 기본으로 십 년, 십만 마일 powertrain 보증을 제공합니다. 독일 브랜드들이 삼 년도 안 되는 보증을 추가 요금으로 파는 동안 제네시스는 우리는 십 년간 책임지겠다 고 말하는 셈이죠. 엔진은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터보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그리고 부드러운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두 엔진 모두 현대에 검증된 powertrain 기반이라 복잡한 부품이 적고 수리비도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보험사들도 지브이 팔십을 좋아합니다. 충돌 테스트 점수가 높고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처럼 도난 타깃이 되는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이죠. 이 덕분에 연간 보험료도 수백 달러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제네시스 딜러들은 실제로 고객을 잡으려 합니다. 더 나은 서비스, 대차 제공, 그리고 벤츠 딜러에서 느끼는 특유의 오만함도 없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일 년부터 판매됐기 때문에 삼십만 마일 사례는 아직 없지만 초기 오너들의 평가는 매우 탄탄합니다. 큰 결함도 반복되는 고장 패턴도 없습니다. 조용하고 부드러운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구 위, 토요타 사러너. 이 차는 말 그대로 죽지 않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판매되는 사러너는 십오 년 전 모델과 거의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점 때문에 이 리스트에 올랐습니다. 다른 제조사들이 터치스크린, 전자장비, 유행하는 기술에 집착할 때 토요타는 검증된 공식 하나를 끝까지 밀어붙였습니다. 사. 영 리터 자연흡기 브이식스 엔진, body on frame 구조, 그리고 필요 이상으로 복잡하지 않은 기계 설계.
결과는 아주 단순합니다. 삼십만 마일은 기본이고 관리만 제대로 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는 이천 년대 중반 사러너가 아직도 순정 엔진과 순정 미션으로 매일같이 도로를 달리는 걸 직접 봤습니다. 상용 트럭보다 더 많은 주행거리를 찍고도 아무 문제 없이 출퇴근용으로 쓰이고 있죠. 이건 운이 아니라 일본식 엔지니어링의 결과입니다. 금융적인 측면에서도 사러너는 괴물입니다. 감가상각이 거의 없습니다. 삼 년 된 중고가 신차 가격의 팔십오 퍼센트에 거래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반면 지프 그랜드 체로키는 계약서에 사인하는 순간 가치의 사십 퍼센트가 사라집니다. 물론 단점은 분명합니다. 연비는 좋지 않고 복합 약 십칠 엠피지, 실내 디자인은 구식이며 인포테인먼트는 이천십이 년 감성입니다. 하지만 이십 년 뒤에도 같은 차를 타고 있다면 그게 정말 큰 문제일까요? 보험료는 낮고 고장은 드물며 수리비도 비교적 저렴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역시 같은 공식 그대로입니다. 모기지보다 오래 탈 에스유브이를 찾는다면 답은 여전히 토요타 사러너입니다. 팔 위 마쓰다 씨엑스 파이브. 마쓰다 씨엑스 파이브는 신뢰성은 지루하다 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는 에스유브이입니다. 대부분의 컴팩트 에스유브이가 냉장고나 세탁기처럼 무미건조하게 느껴질 때 씨엑스 파이브는 운전하는 재미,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동급을 뛰어넘는 실내 고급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차를 타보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운전 자체를 즐기게 만듭니다. 마쓰다는 씨엑스 파이브를 통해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우릴 과소평가하지 마라. 실제로 순위 신뢰도 평점은 사, 오분의 오에 달하고 컨슈머 리포트에서도 꾸준히 상위권을 차지합니다. 실제 오너들의 경험을 봐도 이십만 마일, 그 이상을 큰 문제 없이 주행하는 사례가 흔합니다. 씨엑스 파이브의 핵심 장점 중 하나는 씨브이티 변속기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대신 검증된 육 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해 장기적인 내구성과 신뢰성이 훨씬 뛰어납니다. 이 선택 하나만으로도 장기적으로 사천에서 육천 달러에 달하는 변속기 수리 비용을 피할 수 있습니다. 터보 모델은 최고 이백오십육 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면서도 내구성을 희생하지 않습니다. 실내 마감 역시 뛰어나 실제 가격보다 훨씬 비싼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타는 느낌을 줍니다. 보험료는 낮고 중고차 가치도 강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디자인과 기술만 세련되게 다듬고 핵심 구조는 그대로 유지합니다. 운전의 재미와 오래 타는 내구성, 두 가지를 모두 원한다면 씨엑스 파이브는 확실한 정답입니다. 칠 위 기아텔루라이드. 기아 텔루라이드는 출시와 동시에 자동차 업계를 제대로 흔들어 놓은 패밀리 에스유브이입니다. 이천이십 년 처음 등장했을 때 이렇게까지 빠르게 성공할 거라고 예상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명확했죠. 텔루라이드는 단숨에 동급 에스유브이의 기준이 됐습니다. 기아의 십 년, 십만 마일 보증은 보여주기식 문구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쟁 브랜드가 여전히 삼 년 보증에 머물러 있을 때 기아는 장기 소유를 전제로 한 자신감을 내세웁니다.
이 한 가지 요소만으로도 유지비와 심리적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삼. 팔 리터 자연흡기 브이식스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 조합은 이미 수년간 검증됐습니다. 복잡한 터보나 하이브리드 시스템 없이도 이십만 마일, 그 이상을 충분히 노릴 수 있는 구성입니다. 실제 오너들 사이에서도 내구성 평가는 매우 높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가죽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프리미엄 오디오, 그리고 실제로 성인이 탈 수 있는 삼 열 공간까지 갖췄습니다. 독일 브랜드 에스유브이오와 비교하면 가격 대비 구성은 말 그대로 비현실적인 수준입니다. 보험료는 낮고 중고차 가치 방어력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텔루라이드는 이미 완성된 이 공식을 더 세련되게 다듬은 모델입니다. 가족용 에스유브이를 찾는다면 이 순위가 우연은 아닙니다. 육 위 현대 팰리세이드. 현대 팰리세이드는 기아 텔루라이드의 쌍둥이 모델이자 가성비 측면에서 확실한 승자입니다. 기본 구조와 powertrain은 거의 동일하지만 가격에서는 한 발 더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같은 플랫폼, 같은 삼 점 팔 리터 브이식스 엔진, 같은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사용하면서도 더 합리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디자인이 상대적으로 유행을 덜 타는 편이라 중고시장과 신차 가격 모두에서 이천에서 삼천 달러 정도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차이는 초기 구매 비용뿐 아니라 장기 소유 시 전체 유지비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복잡한 터보 시스템 없이 검증된 자연흡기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내구성 면에서도 신뢰도가 높습니다. 실제로 장거리 주행 오너들 사이에서는 고속도로 주행 안정성, 엔진 내구성, 변속기 반응에 대한 평가가 매우 긍정적입니다. 가족 여행이나 출퇴근, 장거리 운행까지 모두 안정적으로 소화합니다. 실내 구성 역시 뛰어납니다. 넓은 삼 열 공간, 편안한 시트, 충분한 수납 공간까지 갖춰 대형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고급 옵션을 선택해도 가격 부담은 경쟁 모델 대비 훨씬 낮은 편입니다. 만약 텔루라이드가 너무 비싸게 느껴진다면 답은 명확합니다. 현대 팰리세이드는 같은 내구성과 공간, 비슷한 만족도를 더 낮은 가격으로 제공하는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오 위 혼다 씨알브이. 혼다 씨알브이가 미국에서 수십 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화려하지도 자극적이지도 않지만 그냥 고장이 나지 않습니다. 자동차를 오래 타본 사람일수록 이 단순한 장점이 얼마나 큰 가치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 년대 초반에 출시된 씨알브이 중에는 이미 사십만 마일을 넘기고 지금도 오십만 마일을 향해 달리고 있는 차량들이 존재합니다. 엔진과 변속기가 아직도 순정 상태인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라 혼다가 수십 년 동안 지켜온 내구성 중심의 철학 덕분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형 씨알브이 역시 그 철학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구조는 크게 바꾸지 않고 검증된 기술을 조금씩 다듬는 방식입니다. 연비도 강력한 무기입니다. 복합 기준 약 삼십 엠피지로 동급 SUV 중에서도 유지비 부담이 매우 낮은 편입니다.
보험료 역시 최저 수준에 속하고 중고차 시장에서의 가치 방어력도 탁월합니다. 몇 년이 지나도 가격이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씨알브이는 와, 멋지다 라는 반응을 끌어내는 차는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잘 굴러간다 라는 말을 가장 오래 듣게 되는 차입니다. 십오 년, 이십 년을 한 차로 버티고 싶다면 혼다 씨알브이는 가장 안전하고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사 위 스바루 포레스터. 스바루 포레스터는 숫자 하나로 모든 걸 설명할 수 있습니다. 컨슈머 리포트 신뢰도 점수 구십팔 점. 거의 완벽에 가까운 평가입니다. 화려한 마케팅 없이도 실제 데이터와 오너 경험으로 이 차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과거에 지적되던 씨브이티 문제도 이제는 크게 걱정할 부분이 아닙니다. 현재 포레스터의 씨브이티는 충분히 개선되었고 삼만 마일마다 변속기 오일만 제대로 교체해주면 장기 신뢰성도 안정적입니다. 관리만 하면 문제없이 오래 갑니다. 모든 트림의 기본으로 제공되는 에이더블유디는 포레스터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눈길이나 빗길은 물론이고 일상주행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여기에 동급 최고 수준의 시야를 더해 운전이 정말 편합니다. 실내 공간도 넉넉해 가족용, 캠핑용, 출퇴근용 어떤 용도로도 잘 어울립니다. 연비 역시 에이더블유디 에스유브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유지비 부담이 크지 않다는 뜻이죠. 실제로 포레스터 오너들 중에는 이십만 마일을 가볍게 넘겨 지금도 문제없이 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용히, 꾸준히, 오래 타는 에스유브이를 원한다면 포레스터는 상위권에 오를 수밖에 없는 선택입니다. 삼 위 렉서스 알엑스. 렉서스 알엑스는 지난 이십오 년 넘게 신뢰성의 기준으로 자리 잡아온 에스유브이입니다. 화려함보다 완성도를 선택한 차량이죠. 이 차의 핵심은 토요타 기반 powertrain입니다. 과장 없이 말해 잔고장이라는 개념이 거의 없습니다. 정비소에서 알엑스를 자주 보는 이유는 고장이 아니라 정기 점검과 오일 교환 때문입니다. 특히 알엑스 하이브리드는 조용함과 부드러움의 끝판왕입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드로 미끄러지듯 움직이고 고속도로에서는 엔진과 모터가 완벽하게 호흡을 맞춥니다. 실연비도 인상적입니다. 이 정도 크기의 럭셔리 에스유브이에서 삼십육 엠피지를 꾸준히 기록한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알엑스는 압도적입니다. 독일 럭셔리 에스유브이와 비교하면 보험료, 수리비, 부품값 모두 훨씬 저렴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로 스트레스 받을 일이 거의 없죠. 그리고 중고차 시장에서의 가치는 더 놀랍습니다. 오 년이 지나도 약 육십 퍼센트의 잔존 가치를 유지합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오래 탈수록 진가가 드러나는 SUV. 조용하고 편안하고 무엇보다 믿을 수 있는 차를 원한다면 렉서스 알엑스는 여전히 최고의 선택 중 하나입니다.
이 위 렉서스 티엑스. 렉서스 티엑스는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온 모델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알엑스를 삼 열로 확장한 현실적인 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출시된 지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차체 구조와 powertrain은 이미 알엑스와 하이랜더를 통해 충분히 검증된 구성입니다. 새 이름을 달았을 뿐 속은 이미 믿을 수 있는 기술로 꽉 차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공간입니다. 성인 일곱 명이 실제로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삼 열을 갖췄고 장거리 이동에서도 불편함이 거의 없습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사용해도 좋고 비즈니스용으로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승차감 역시 렉서스답게 조용하고 부드럽습니다. 노면 소음과 진동을 잘 걸러내 장시간 운전 후에도 피로가 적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효율도 인상적입니다. 이 크기의 삼 열 에스유브이에서 이십칠에서 이십구 무를 꾸준히 기록한다는 것은 큰 장점입니다. 연료비 절감 효과가 확실하죠. 진짜 차이는 장기 소유에서 드러납니다. 비엠더블유 엑스세븐이나 벤츠 지엘에스와 비교하면 십 년 동안 수천만 원의 유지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장고장 걱정 없이 오래 탈 수 있는 럭셔리 삼 열 에스유브이를 찾는다면 렉서스 티엑스는 매우 현명한 선택입니다. 일 위 토요타 그랜드 하이랜더. 이천이십육 년을 기준으로 가장 현명한 삼 열 SUV 선택은 단연 토요타 그랜드 하이랜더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하이랜더의 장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공간을 확장해온 가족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삼 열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 삼십육 엠피지를 기록하며 동급 삼 열 SUV 중 연비 성능은 단연 최고 수준입니다. 이 차량의 powertrain은 캠리와 알에이브이포에서 이미 수백만 명이 검증을 거친 토요타의 신뢰할 수 있는 엔진과 모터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덕분에 장기 운행에서도 큰 문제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유지비 걱정이 거의 없습니다. 보험료, 연비, 실내공간, 중고차 가격, 신뢰성, 모든 항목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화려한 외관이나 과도한 옵션으로 눈길을 끌지는 않지만 시간이 지나도 가치를 유지하며 매일 탈수록 증가가 드러나는 차량입니다. 오랜 기간 가족과 함께할 에스유브이를 찾는다면 토요타 그랜드 하이랜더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실용성과 신뢰성을 모두 잡은 가장 오래도록 만족할 수 있는 삼 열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입니다.